안녕하세요, 윤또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치입니다.
이번에는 되게 나이가 적으신 햇지님과 함께, 햇살님이랑 약간 비슷한데 햇지님과 함께 <coughs> 레인보우 뭐더라? 생각이 안 나, 이름? 뭐였더라? 레인보우 뭐더라? 네리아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 젓가락. 이거 제 출처에 아마도 짝대기 갖고 왔네요. 그리고 곰돌이 젤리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일단 곰돌이 젤리를 예쁘게 잘 놔줘야지 색깔이 잘 나와서 잘 되거든요. 그래서 빨주노초 파란보로 해주시면 돼요. 파란 색깔 그건 없지만 이렇게 잘 해주셔야지 좋아요. 노란 색깔 찾아야 돼요. 찾았다. 이거 찍으려고 계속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또 해줍니다. 하고 한 번 더. 이번엔 이렇게 하는 게 색깔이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으로 쓰거든요. 한 개 더 높여서 이렇게. 노란 색깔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 노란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아니네요. 노란 색깔은 한 개가 없어서 안 되겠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시끄러움 진짜 주의해주세요. 완전 시끄러울 거예요. 이렇게 해주세요. 제가 이거 이 빨간 색깔을 넣으면 좋으니까 그냥 한 개 더. 아, 주황 색깔. 빨간 색깔인가? 자, 이걸 넣고 전자레인지에 30초. 와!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립니다. 색깔 진짜 잘 나왔어요. 완전. 이렇게. 그럼 일단 한 개로만, 아, 여기 잠깐만 이거 들어주세요. 일단 한 개로만 이렇게 해주세요. 약간 색깔을 섞은 다음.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막 되게 물 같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하면 너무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 출처이니까 이거 그거 출처 밝혀주시고요. 이제 한 이 정도? 이 정도 됐다 싶으면 해줍니다.
Nhiều quá em không thích.
이렇게. 아직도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되면 색깔도 변해요, 지금. 이렇게. 색깔도 변해요. 아, 안 보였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약간 굳히고 올게요. 자, 이렇게 약간 됐어요. 네, 잘 섞어줍니다. 이거 맛이 진짜 맛있어요. 완전 죽여줘요. 이거 시식은 혜찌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색깔도 변해요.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30초 한 2, 3분 정도 걸리는 데다가 이거 하면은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 이 정도면 됐고요. 모양을 만들어야겠다. 제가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서, 아, 안 보이는데 지금 되게 낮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위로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자, 그럼 이거 먹을게요. 자, 이거 먹어볼게요, 한번. 혜진님께서 드세요, 더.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요? 네, 소리 내셔 드셔야 돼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약간 색다른 맛이죠?
네.
자, 그럼 이로써 제 출처인 수제 맛있는 레인보우 네리아메를 마칠게요. 안녕!